안녕하세요, 잭입니다. 영화에서 저격수가 나오는 장면 아주 긴장됩니다. 저격수는 영어로 sniper이라고 하죠. 숨어서 총을 쏘는 명사수를 의미하는데 동사는 snipe, 저격하다입니다. 그리고 snipe는 도요새를 의미하는 명사이기도 한데요. 총으로 맞추기가 아주 힘든 새라서 숨어서 몰래 이 snipe라는 새를 잘 쏴서 맞추는 사람을 sniper라고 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건 그런데요. 지금 이 영상은 분명히 잘못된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영상에서처럼 일반적으로 탕 쏘면 윽 하고 죽는데 실제로는 윽 하고 탕 소리가 나는 게 제대로 된 순서입니다. 총알이 소리보다 더 빠르기 때문이죠. 우리나라 감독들은 군대를 다녀와서 그런지 확실히 고증을 잘 하더군요.
왜 이촌데?
보시죠.
사람이 먼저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정확하게 이 초 뒤에 총소리가 들린다고 해서 그래서 이 초입니다.
자, 이처럼 소리도 전달되는 속도가 있는데 시속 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의 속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일 초에 약 삼백사십 미터를 간다고 하네요. 자, 이런 소리의 속력을 나타내는 단위는 마하입니다. 자, 영어로 마하는 어떻게 표기하고 읽을까요? Mach입니다. Mach. 오스트리아의 물리학자 에른스트 마흐의 성에서 따온 단위입니다. 실제 독일어 발음으로는 마흐라고 발음하는데요. 영어 사용자들이 자기네들 발음 방식대로 마크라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미국인들 중에는 맥라고 발음하는 사람들도 가끔 있습니다. 사실 이러면 안 되죠. 이 김치를 기무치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나저나 우리는 왜 마흐를 마크도 아니고 맥크도 아니고 왜 마하라고 하는 걸까요? 마흐 발음도 되고 심지어 표기도 마흐 거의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말이죠. 마흐를 중국어로 마허라고 합니다. 음악의 아버지 바하 아시죠? 요한 세바스찬 바하. 음악의 아버지 바하, 음악의 어머니는 핸델. 어릴 때 저는 이제 진짜 두 사람이 부부인 줄 알았었는데 뭐 그런 거 아니더군요. 자, 아무튼 바하, 이 역시 바흐입니다. 중국어 발음으로 바흐 혹은 바하라고 하는데요. 이 중국어 발음을 음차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심이 됩니다. 물론 일본식 발음일 확률도 아주 높습니다. 바하, 마하라고 하니까요. 자, 이 역시 일제강점기의 잔재로 느껴지기는 하는데 중국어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예전부터 이제 우리가 서구 사람들의 이름을 표기할 때 중국어를 음차해서 써온 전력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뭐 섭씨, 화씨 다 중국어 음차이죠. 어, 중국어는 한자로 뭐 Celsius, Fahrenheit를 표기할 방법이 없습니다. 대충 발음 나는 대로 摄氏, 华氏라고 한 것을 우리가 그대로 들고 와서 우리식 발음대로 섭씨, 화씨 이렇게 된 것이죠. 사실 이런 거 이제 하나씩 고쳐 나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섭씨, 화씨처럼 뭐 외래어로 이미 오랫동안 굳어진 것은 몰라도 고칠 수 있는 건 고쳐 나가야죠. 쓸데없이 자장면 이렇게 고치지 말고요. 그래도 요즘은 바하라고 하지 않고 바흐라고 하더군요, 다들. 그럼 마하도 마흐라고 해야죠.
애굽이라고 하지 말고 이집트라고 하고, 마가 뭐 마태가 아니라 마크, 매튜, 마테우스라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왜 발음 안 되는 중국, 일본 애들 반쪽 발음을 아직도 그대로 흉내내고 있냐는 거죠. 여기까지만 하죠. 종교는 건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서두가 너무 길어졌네요. 자, 오늘은 원래 아는 단어인데 발음이 낯선 그런 단어 특집이거든요. 마크처럼. 자, 나머지 빨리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것은 무슨 단어일까요? 네, 건포도 맞습니다. 발음은요? raisin입니다. raisin. raisin이나 raisin으로 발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raisin, raisin. 자, 다음은 뭘까요? 거즈일까요? 뭐 경상도 분들은 어, 이빨 빠진 개우지인가? 네, gauge입니다. 측정기 아시죠? gauge입니다. 상처에 붙이는 거즈는 Z입니다. 독일어로 가제라고도 많이 하죠. 다음은 뭘까요? choir, 합창단이나 성가대를 의미합니다. 아, 원래 교회 가보시면 찬송가를 부르는 장소 있죠? 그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인데, 합창단, 합창하다의 의미를 가진 라틴어 chorus에서 유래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chore와 혼동하지 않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얘는 choir, choir입니다. 자, 다음 단어도 익숙하시죠? chaos입니다. chaos. 옥스포드 사전에서 의미를 찾아보면 complete disorder and confusion로 나와 있습니다. 완전한 무질서, 혼란의 뜻이죠. 카오스라고 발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chaos입니다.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자, 이 단어는 의외로 발음이 틀리는 분들이 많으셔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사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이니까요. 발음은 bury입니다. bury. 묻다, 매장하다, 숨기다의 뜻입니다. 아, 명사형은 burial, 매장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burial service라고 하면 장례식이라는 뜻도 됩니다. bury. 뭐 bury나 bury, 뭐 bury 이렇게 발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bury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